어제 산책을 안 갔단 말이지. 어제 엄마한테 꾸중 들었으니까 엄마 몰래 이렇게 탁탁탁 내려가고 기념품으로 총으로 다 찍고. 안녕하세요. 이거 볼게요. 이거. 어디로 가요? 여기요. 맨 뒤에. 오, 시작한다. 왜 오고 있지? 나 차로 도망간다. 우와! 뭐야? 어, 도망간다. 오, 재밌어. 오, 재밌어. 뭐지? 오, 다 봤다. 이제 나가야지. 여기서 뭐 하세요? 엄마였잖아. 아니, 저 영화 봤는데요. 영화 봤는데요. 안 돼! 안 돼! 아. 아. 허구한 날 아니잖아요. 주말이잖아요. 오늘 일요일인데. 이거 장난감 총이에요. 장난감 총. 안 돼! 기념품으로 받아간 거. 도망치기. 이야! 와!